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어느덧 7월의 마지막 토요일 주말이네요. <laughs> 네, 이것도 많이 날씨는 이제 조금 후덥지근하고 덥습니다. 뭐 그래도 참을만 하지요. 한국도 많이 덥다고 하네요. 예, 아무튼 건강하시고 평강하시면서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제가 이제 그 뭐랍니까, 검은 안경, 선글라스 끼고서 영상을 많이 만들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더 저의 눈을 이렇게 보면서 영상을 보시라고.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이렇게 그 무거운 주제로 얘기해야 되니까 저의 진심과 어떤 그런 것을 담보하기 위해서 저를 눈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눈을 가리면은 좀 뭔가가 가식이 있는 것 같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좀 더 <clears throat> 이성이나 이 감성에 있어서 감성적인 것은 좀 배제하고, 우리가 많은 유튜브나 여러 이 방송에서 보면 우리가 많이 이렇게 감성적인 것을 많이 노출시키면서 서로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저도 이제 감성적인 것은 잘 말씀을 못 드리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감성적으로 더욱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좀 판단하십시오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주제가 조금 무거워서 혹시 Kansas harmo가 얘기하는 건 난 이해를 못하겠어. 왜 저 사람이 저러지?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왜 저런 말을 할까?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laughs> 먼저 제가 이렇게 서두를 좀 길게 말씀드려 봅니다. 여러분 요즘이 아니죠. 좀 오래됐겠죠. MBTI라는 그러한 그 자기의 그 성향을 분석해서 자기의 그 심리적인 그런 뭐 지수를 나타내는 그런 것도 있고 하잖아요. 네, 오늘은 제가 뭐 이런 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 따라 그 성향에 따라서 그런 그 같은 사물을 보아도 같은 어떤 사건을 보아도 이게 보는 그것이 틀려요. 어떤 사람들은 먼저 탁 무슨 어떤 이야기나 어떤 사건이 있으면 벌써 감정적으로 팍 올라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상대편의 그 이런 어떤 감정 그런 거를 잘 생각 못하고 <laughs> 어떤 면에서는 제가 조금 그런 면이 있어요. 이게 감성보다는 저는 조금 이성이 앞서는 그런 쪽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MBTI가 어떤 성향인지 검사도 안 해봤지만은 대충 어떤 건지는 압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절대로 신뢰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한 그 어떤 그 좋은 점도 있지만은 그 부작용도 있다라는 것을 그냥 말씀드려 봅니다. 저는 그것을 읽어봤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저는 그거를 테스트하거나 뭐 내가 어떤 성향이다, 내가 내 자신을 알기 때문에 굳이 <laughs> 그런 MBTI 그런 거 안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서론이 좀 길어졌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분석하는 그 눈이나 이런 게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7월 24일 날 며칠 전에 국민의힘 부산 지역 국회의원인 그 누구십니까? 박성훈이라는 분과 그 나머지 이제 9분, 그리고 총 10명의 10명의 국회의원이 발의를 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안, 예, 아시죠? 무슨 뜻인지. 벌써 주제가 좀 무겁죠? <laughs> 네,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이렇게 말씀 좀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뜻은 그것을 좀 반대해 달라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알고는 있었지만 굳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하면서 오늘은 그래도 이 영상을 이것을 조금 제 의견을 좀 보태봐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보는 각도가 앞만 보지 말고 좌우도 보고 하늘도 보고 땅도 보고 이렇게 하자. 또 간혹 뒤도 돌아와야 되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근데 무조건 앞만 보고 어떤 사람이 언론에서 나오는 이러한 것이 질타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자 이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는 것인데, 그렇지만 우리가 뒤도 보고 옆도 보고 하늘도 보고 땅도 보아야 되듯이 한번 이것을 한번 제가 이게 한번 저의 의견을 조금 보태 볼 테니까 조금 처음에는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번 이게 다시 한번 뒤를 돌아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왜 이렇게 서론이 이렇게 길어졌냐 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생각하는 방향과 조금 이렇게 반대는 아닌데 좀 옆길로 셀 수 있는 저의 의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의 의견을 그냥 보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박성훈 의원 대표 발의, 네, 이렇게 해서 10명의 의원들, 의안번호가 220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발의 연월일은 2024 7월 24일입니다.
그리고 제한 이유, 이것을 뭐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은 주로 보니까는 지난 3년간 음주운전으로 3회 이상 적발된 것은, 그러니까 3회 이상이라는 거예요. 3회. 2021년에 13,000건 이상, 22년에도 13,000건 이상, 2023년에도 13,000건 이상이라는 거죠. 거의 13,000에서 14,000건 이 정도에 되는 음주운전 사건이 3회 이상 적발된 건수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2024년도는 아직 집계가 안 돼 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의 건수가 될 텐데, 이렇게 이전에도 많은 음주운전에 걸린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행했던 것이 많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와서 굳이 김호중 법이라는 것을 언론들이 블라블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여러 번 설명드렸지요. 이것이 바로 황색 언론이고 이들이 어떤 인기 영합주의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와서 김호중의 이름을 팔고서 뭔가를 좀 해보려는, 한마디로 말해서 수작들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번 도로교통법 개정안에는 신설이 있고 개정이 이게 바뀌는 게 있었던 법률을 이렇게 상향, 벌금이나 이런 거를 형벌을 상향하는 그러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것은 그냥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것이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도로교통법 개정 법률안은 김호중이라는 단어는 단 한마디가 들어가 있지도 않고, 둘째로 이 법안을 반대할 이유를 찾기가 힘들고 국민들을 설득할 어떤 그 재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언론이 만든 프레임에 이 김호중 법안이라는 것이 만들어진 것이고, 이것을 벗기 위해서는 우리 김호중 가수 매튜가 직접 짊어져야 할 사법적 형벌 이외에 별개의 또 다른 사회적 여론이 만든 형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을 벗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네, 이것에 대해서는 많은 시간과 사법적 짐을 먼저 벗고 난 후에 묵묵히 선한 영향력을 쌓아가고 최종적으로는 세계의 무대에 우뚝 설 때에 여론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끼어 있던 여론들에 의해서, 많은 언론들에 의해서 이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에게 끼어 있던 그 잘못된 인식을 벗겨 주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많은 고찰과 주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고, 특히 우리 구독자님들의 뜨거운 성원, 우리 김호중 가수를 사랑하는 우리 팬님들의 뜨거운 성원이 계속 더 필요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언론에 의해서 쓰여진 김호중법이라는 것을 이미 아셔야 됩니다. 국회에서 만든 이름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아시고, 이 법은 오히려 김호중 때문에 좋은 법이 생겼구나 하는 인식을 새롭게 국민들에게 인식을 변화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김호중 법이라고 해서 이것을 앞으로는, 지금은 나쁜 인식으로 씌어져 있을지라도 시간이 좀 더 지난 후에는 아, 우리 호중 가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국민들에게 이 자기의 그 어떤 그 뭔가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반성하면서 더 사회적으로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인물로 우뚝 설 때에 아, 그렇구나 하는 이런 인식의 변화가 우리가 줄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을 우리가 지금부터 만들어 가야 되겠다. 아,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숙제를 함께 풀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하는 것이 Kansas harmo의 오늘 아침의 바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담 비슷하게 말입니다. 지금 한 말씀 드린다면, 앞으로 매튜 김호중 가수님이 절대로 술을 먹어는 안 된다, 이런 맹세를 시켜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그 뜻은 저는 100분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 술은 정말로 동전의 양면과 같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좋은 것도 영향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지나치게 먹으면. 그래서 모든 게 적당해야 한다는 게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먹으면 안 돼, 이러한 프레임에 갇혀 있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호중 가수가 앞으로 술을 먹겠습니까? 먹어도 거의 안 먹을 겁니다. 안 먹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믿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가 제3자가 당신 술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맹세해, 뭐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거는 스스로의 우리가 프레임에 걸리게 만드는 또 하나의 프레임이라는 거예요. 절대 어떤 틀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비근한 예로, 뭐 비근한 얘기 아니라 이거는 정말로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네요. 개신교의 기독교 교회에서는 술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 전통적인 그런 프레임이 있습니다. 거의 술을 먹으면은 뭐 죄인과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느 식당에서 뭐 집사님, 장로님이 <laughs> 소주를 친구들하고 한 잔 먹고 있는데 그걸 먹었다고 막 그냥 뭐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아, 그분은 사회적으로 명망도 높고 인격도 높으신 분인데 술 먹었다고, 뭐 그렇다고 그 친구하고 같이 사회적으로 비즈니스 하면서 술 한 잔 먹은 걸 갖고 많은 분들이 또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와서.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러냐고 하면서 조용히 그분을 불러놓고 이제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만, 많은 교회 식구들은 이러한 것을 죄의식을 가지고 술을 접근하게 만드는 어떤 자기들만의 최면 프레임 틀에 갇혀놓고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절대로 이러한 틀 속에서 우리는 갇혀 살면 안 됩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기독교인들이 거룩한 생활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을 때 거룩함이 무엇인지 잘 좀 알았으면 하는 것이 여담으로 제가 <laughs> 조금 말씀드려 보았네요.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영상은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개정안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 이전에도. 그리고 또 2024년도에 들어와서도 다른 법률안 개정안이 뭐 2000건 이상 많이 지금 이게 국회에서 이렇게 발의가 되고 이것을 처리하고 어떤 것은 이게 법률로 채택도 되고 어떤 것은 다음번으로 미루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많이 옵니다. 올해 들어와서만 벌써 2000 몇백 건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굳이 이 김어준 법안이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이런 프레임은 역시 여론이 만든 형벌이기 때문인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도 수많은 언론기관에서 무슨 뭐 별별 뭐 언론사들이 다 뭐 김호중 방지법 발의, 이 박성훈 의원 뭐 하면서 계속해서 이게 뭐 몇 건인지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언론에서 지금 이것을 그냥 김호중이 김호중이 하면서 지금 올려놓고 있는 것입니다. 참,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앞으로 이러한 프레임을 좋은 방향으로 바꿔놓느냐는 것이 우리 호중 가수 매튜님이 갖고 있는 크다란 사회적 형벌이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려 보고요. 또 하나 제가 예를 든다면 이 박성훈 의원이라는 이분도 얼마나 정치적으로 뭐랄까 활동하는 분이라는 것을 보면은 그 예를 하나 올려놓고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성훈 국회의원은 지역구가 부산입니다. 근데 벌써 부산에 있는 MBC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대서특필 언론 보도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박성훈 국회의원은 이른바 술타기 논란 발라발라 이거를 교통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하면서 MBC 뉴스에서 이렇게 이거를 부추겨주고 세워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봤을 때에 그들의 그 저변에는 국민을 위하는 것보다는 일단 자기의 인기를 높이는데 이러한 것을 먼저 사용하면서 이것을 또 부추겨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그런 단면이 또 있는 것이죠. 이 쓸쓸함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서 우리는 앞으로의 더 큰 희망을 꿈꾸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려 본다면 이 도로교통법 개정 법률 안에는 김호중이라는 단어는 단 한마디도 없다 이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법안을 반대할 이유를 찾기가 힘들다. 그래서 국민들을 설득하고 할 만한 어떤 재료가 없고 국민들에게는 필요한 법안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언론이 만든 프레임에 김호중 법안이다라는 것으로 지금 갇혀 있기 때문에 이 사법적 형벌 이외에 또 다른 별개의 이 사회적 여론의 형벌을 우리는 어차피 김호중 매튜 가수는 짊어지고 나가야 됩니다. 이것을 벗기 위한 방법은 앞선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선한 영향력을 쌓아가면서 이것을 오히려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여러분 이러한 것을 하면 안 되겠지요 하면서 더 좋은 그러한 모습으로 이것을 인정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이것을 역전을 시키는 그러한 방편을 삼는 좋은 모멘텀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Kansas harmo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더운 날에 네, 건강하시고 지금 복중이지 않습니까? 중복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건강하세요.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